그렇지. 아, 갑자기 위치를 왜 키우냐고요? 요즘에 죄다 매찬 세팅 하잖아요. 매찬 세팅. 200, 300% 맞추면은 시간당 1신성의 오브 정도 얼마나 떨어지는지, 매핑 한 판에 뭐가 떨어지는지 내가 직접 봤어. 레오몹. 아니, 보스 잡아서 소멸의 오브가 떨어지, 어? <laughs> 레어 몬스터마다 1엑치 떨어지는 건 아니죠? 200 몇십 프로라 했거든요? 야, 이거 하자, 이거. 그리고 그분이 시간 조금 지나니까 갑자기 나한테 귓말로 야딥 두 개요? 신성의 오브 두 개 떨어졌어요. 크크크 이러는데 그 매찬 세팅 하나 키우려고 지금 급하게 블러드 메이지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. 매찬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이템 희귀도죠. 아이템 희귀도. 원래는 아이템 등급이 노멀에서 고유까지 나오는, 원래 여기에만 적용이 됐었는데 이번 패스오브엑자일 2에서는 이게 화폐에도 적용이 된대요. 이런 식으로 레어 몬스터를 잡았을 때 화폐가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레어 몬스터 잡았을 때 이 떨어지는 화폐의 등급이 높아진다. 지금 뭐 카오스 오브 같은 경우에 개당 2액짤 넘어가고 바알의 오브도 1대1 넘었죠. 제왕의 오브도 3개의 1액짤 세공사, 소멸, 신성의 오브는 말할 것도 없고, 저도 이제 매찬 세팅을 하고 나면은 저 티어를 빠르게 이제 스핀을 할 거예요. 이게 핵심이거든요. 이 매찬 좀 맞췄다고 15tier 가서 꾸역꾸역 돌고 아 왜 안 나오지 이러면 안 돼. 효율이 안 나온다? 내가 그러고 있었진 않았나 한번 생각해봐야 돼요. 우리가 아이템 수량을 챙긴 게 아니잖아요. 희귀도를 챙겼으니까 화폐 한 두세 개 떨어지는 게 끝이란 말이에요. 이거를 고tier 가서 꾸역꾸역 돌고 있으니 시간당 수익이 당연히 안 나오지. 우리가 고tier 가서 도는 거랑 저tier 가서 도는 거랑 크게 차이 못 느끼잖아요. 그래서 일단 저도 부캐 세팅 해가지고, 부캐 세팅도 이거 뭐 10액짤, 20액짤 정도 세팅인데 아까 데미지 나오는 거 되게 잘 나오잖아요. 액트 얼른 밀어서 세팅을 해보려고요. 3신성 오브로 시작할 수 있는 매찬 세팅, 블러드 메이지, 딜 날먹기제 있잖아요. 요거 세팅해가지고 얼마나 벌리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, 일단은 액트부터 밀면서 어쨌든 얼른 키워보도록 할게요.